안녕하십니까, 한병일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작년 소사고 고1 객관식 19번 문제 한번 풀어볼게. 윤성아, 윤성아, 이거 너 때문에 찍는 거야? 진짜로? 널 위해서 찍는 거니까 꼭 들어야 돼, 윤성아. 알았지? 한번 해보자. 일단은 평면좌표에 의해 잡아. 이 A라는 점이 y는 x 빼기 1 위에 있대. 단 A점은 1, 4분면의 점이래. 그러면 쌤이 요 A점을 A, A 빼기 1 이렇게 나올게. 따라올 수 있겠지, 그치? 근데 이게 1, 4분면 위의 점이니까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지, 그치? 그러면 A 빼기 1이 0보다 커야 되겠지? 따라서 A가 1보다 크겠지? 거기까지 따라와, 윤성아? 따라오지? 계속 들어봐. 그러면 요 점을 봐봐. Y는 X의 대칭이동. 그러니까 대칭이동하면 수직으로 이등분 되겠지? 요 점을 B라고 했대. 자, 그러면 B는 Y는 X 대칭 이동했지? 그럼 어떻게 되겠어, 윤성아? X좌표랑 Y좌표랑 바뀌겠지, 그치? 그럼 얘가 A 빼기 1, A 이렇게 되겠지? 여기까지 따라와, 못 따라와? 따라오지? 따라오지? 그치? 그런 다음에 이 B점을 다시 요 원점에 대칭시켰대. 그 점을 뭐라고 했냐면 바로 C라고 했대, C. 자, 원점 대칭시켰으니까 X좌표랑 Y좌표랑 둘 다 부호가 바뀌겠지? 알겠지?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A 플러스 1, 얘가 마이너스 A가 되겠지. 물론 당연히 이 점은 이 y는 x 빼기 1을 지나 집어넣어봐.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a 플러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되고 그게 바로 마이너스 a가 되겠지, 그치? 요거 날라가고, 그치? 그러니까 요 점이 요 직선 위에 있다는 것도 알겠지? 대입해보면 만족하니까. 거기까지 따라오지? 그치? 따라오지? 응. 따라와봐. 응. 자, 가보자. 좀만 더 가보자. 그러면 이제 길이를 먼저 구해보자. 자, 일단 요 삼각형의 넓이가 얼마나 그랬냐면 바로 7이래, 7. 7. 당연히 얘가 수직이니까 여기도 당연히 수직이겠지. 이거 둘이 평행하니까 동위각이 똑같을 거야. 여기 당연히 수직이겠지, 그치? 그것도 따라오지, 그치? 수직인 거. 자, 그러면 길이 한번 구해보자. 자, 요 길이는 어떻게 될까? 요거 지우고 할까? 봐봐. 자, 보시면요. 자, 얘에서 얘를 빼고 제곱하니까 1 되고, 또 얘에서 얘를 뺄까? 그래도 제곱하면 얼마 돼? 1 되겠지? 따라서 요 길이는 얼마 되겠어? 루트 2라는 거 알겠지? 그치? 따라오겠지? 따라올 수 있겠지? 따라와봐. 자, 그 다음에 요 길이도 한번 구해보자. 요 길이는 루트, 자, 얘에서 얘를 빼고 제곱하면 2a 빼기 1의 제곱이 되고, 또 얘에서 얘를 빼고 제곱해도 2a 빼기 1의 제곱이 되겠지? 그게 몇 개 있어? 두 개 있지. 여기까지 따라와? 따라서 요거는 루트 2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완전 제곱식이지, 그치? 그리고 a가 1보다 크니까 요 안에가 양수가 되겠지? 그러면 루트를 싹 벗고 나오겠지? 어떻게? 2a 빼기 1. 여기까지 따라오지, 그치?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가 7이래. 따라와봐. 그럼 넓이 S는 2분의 1. 따라오지? 요걸 밑변으로 할까? 요 길이를? 루트 2가 될 거고. 요걸 높이라고 할까, 요걸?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 루트 2. 그 다음에 2a 빼기 1이 되고, 그게 얼마야? 7이 되겠지. 7. 됐어, 안 됐어? 됐어? 그럼 이거 쓱쓱쓱 약분 되겠지? 이렇게 곱하면 2니까 2하고 약분 되겠지? 따라서 요것만 풀면 되니까 2a는 넘기면 8 될 거고 a 값은 얼마 나와? 4 나오겠지? 여기까지 따라오지, 그치? 근데 우리가 궁극적으로 구하는 건 뭐야? A점의 좌표니까 small a가 4니까 여기다 4 집어넣으면 4, 4 빼기 1은 3. 요게 답이 되겠지, 그치? 요게 작년 소사고에서 객관식 제일 마지막 문제였고 배점이 제일 높았어. 근데 윤성아, 할 수 있어. 이건 어렵지 않아? 이거 비슷한 문제 나오면 꼭 맞춰야 돼. 플리즈.